안녕하세요, 석꾸입니다. 자, 오늘은 킥커볼과 탱탱볼 두 가지 공에 헬륨! 킥커볼과 탱탱볼에 헬륨을 넣으면 궤적이 어떻게 바뀌는지, 더 잘 휘는지 아니면 공중에 뭐 오래 떠있는지 비교를 해볼 거거든요. 아, 오, 좋았어. 자, 이제 공기 빼고 헬륨 넣어서 비교해 볼게요.
바람 빼는 기구가 따로 있어요?
없어요. 엉덩이에요. 헬륨 가자.
안 나오죠?
나오죠? 돌리면 나오죠? 가자. 오, 들어.
오.
소리 들려?
들어간다.
오, 오, 오,
오.
터졌다.
오,
터진다.
오, 오, 오. 자, 짠! 헬륨 킥커볼 완성! 제 오른쪽에 들고 있는 거는 공기가 들어있는 일반 킥커볼이고, 요거는 방금 헬륨을 넣은 헬륨 킥커볼인데, 헬륨이 일반 공기보다 가볍기 때문에 풍선도 이게 뜨잖아요? 그래서 과연 이 일반 킥커볼과 헬륨 킥커볼 무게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얼마나 차이 나는지. 자, 이 그램까지 표시되는 초정밀 저울로 정확하게 무게 재볼게요. 자, 우선 일반 킥커볼의 무게는 193g. 헬륨 킥커볼 몇 그램 나가는지, 얼마나 더 가벼운지 재볼게요. 192g. 뭐야, <laughs> 1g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요? 일단 한번 헬륨 킥커볼 차볼게요. 비교하러 갈게요. 얘들아, 이거 헬륨 킥커볼이에요. 네. 잘 막아보세요. 네. 비슷한 것 같은데?
비슷해.
아!
오.
못 맞겠다?
나 막을 수 있어.
오, 들어갔어. 얘들아, 헬륨 킥커볼 어때? 일반 킥커볼 다른 것 같아? 똑같은 것 같아?
똑같아요.
그치? 별 차이 안 나지?
네.
헬륨 넣어도. 이번엔 탱탱볼 넣어볼까?
네.
네, 탱탱볼에 한번 헬륨 넣어보자. 자, 이번에 탱탱볼, 헬륨이 아닌 일단 일반 탱탱볼로 차보고 비교를 해볼게요. 막을 수 있어요? 예! 너무 넓어요.
<laughs> 와. 와.
막기 어려웠죠? 네, 이번 헬륨 넣고 올게요.
헬륨 넣으면 더 막 흔들릴 것 같은데.
맞아, 흔들릴 것 같아. 헬륨을 넣기 전 일반 탱탱볼의 무게는 82g.
저러다가 터지는 거 아니에요?
자, 이제 공기 다 뺐거든요. 이제 헬륨을 넣어볼게요, 여기다가.
이렇게 돌리고 나서 위로 올리면 되는 거예요?
오.
오,
빵빵해졌어.
오, 터진다.
오, 오, 많이 넣으면 터져.
터져요. 터져요.
헬륨 탱탱볼 완성! 헬륨 탱탱볼 몇 그램인지 재볼게요. 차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. 자, 헬륨 탱탱볼의 무게는 75, 70, 75, 75g. 자, 아까 일반 탱탱볼은 82g, 헬륨 탱탱볼은, 자, 얘들아, 이번에 헬륨 탱탱볼 만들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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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?
막았어!
<laughs>
막았어! 와!
뭐야, 뭐야?
와!
뭐야?
골키퍼예요?
아!
간다!
와!
아니, 뭐야?
와, 못 막죠, 이거는. 오, 와. 와. 오, 너무 막았어.
아, 잘 막어.
와.
헬륨 탱탱볼 어땠어요?
달랐어요.
맞아, 엄청 달라요.
공중에 좀 오래 떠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? 오늘 키커볼하고 탱탱볼에 헬륨 넣어봤는데 키커볼은 헬륨을 넣어도 무게 차이도 별로 안 나고 비슷한데 탱탱볼은 무게 차이가 8g 정도? 좀 가볍긴 했어요. 살짝 조금 더 채공 시간이 긴 느낌? 가벼워서 그런지 몰라도. 다음에 또 재밌는 걸로 올게요. 안녕.